지금부터 제사십오 회 한국사능력검정시험 고급편 해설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번 아시대의 생활 모습으로 옳은 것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부여 송국리에서는 자, 부여 송국리 유적이 나오고요. 비파형 동검, 이게 청동동자가 되겠죠. 어, 벌써 이걸로 봐도, 보더라도 이 시대는 청동기 시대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송국리는 이제 청동기 시대의 대표적인 에, 그런 유적지이고요. 그 다음에 거푸집, 에, 청동을 주조하는 틀 에, 등의 대표적인 유물이 출토되었고, 다수의 집터 등 마을 유적과 고인돌, 예, 가장 또 확실하죠. 고인돌이 또 이제 어, 청동기 시대의 대표적인 그러한 어, 무덤으로서 이제 계급의 존재를 알, 알 수가 있죠. 자, 그럼 청동기 시대의 생활 모습을 만든 걸 찾는 건데요. 선지를 통해서 한번 보도록 하죠. 일. 동굴이나 막집에 거주하였다. 자, 이거는 구석기 시대입니다. 어, 수렵 생활을 하면서 이제 이동을 해야 되기 때문에 어, 그러한 이동 생활에 편리한 동굴이나 막집에 주로 구석기인들은 거주하였습니다. 아, 청동기인들은 그럼 어디에 거주했느냐? 아, 움집인데 신석기 시대와 마찬가지로 움집이지만 좀 더 지상화되고 규모가 더 커지고 어, 형태는 장방형 형태가 많습니다. 자, 철제 농기구를 제작하여 어, 사용하였다. 철제 농기구를 사용한 것은 철이 나와야 되니까 이건 철기 시대의 이유가 되겠죠. 참고로 청동기 시대는 청동 농기구를 쓰질 않고 어, 여전히 여기 삼 번과 같이 예, 반달돌칼, 반달돌칼이니까 이제 돌로 만들었으니까 이것은 석기가 되겠죠. 예, 그래서 이것은 청동기 시대가 맞기 때문에 정답은 오 번이 되겠고요. 어, 농기구를 청동기로 쓰기에는 너무 고가이고 또한 너무 약합니다. 그래서 청동기 시대에는 여전히 간석기 농기구를 사용했다는 거 꼭 알아두시기를 바랍니다. 그 다음에 사 번에 고, 어, 소를 이용한 깊이가기가 일반화되었다. 우경에 의한 신경법이라고 하죠. 자, 이것은 고려시대 이후에 가능한 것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계급이 없는 평등한 공동체 생활을 하였다. 생산력이 미약하기 때문에 서로 협동하는 그러한 평등한 공동체 생활은 구석기에서 신석기 시대가 되겠고요. 어, 여기 고인돌이 나오는 청동기 시대는 어, 많은 인력을 동원한 걸로 봐서 계급이 나타났다는 것. 그리고 생산력이 발달해서 잉여 생산물을 가진 자, 군장의 출현, 계급의 출현 꼭 알아두시길 바랍니다. 정답은 오 번이 되겠습니다. 다음, 다음 자료에 해당하는 나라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대군장이 없고, 예, 요게 핵심이고요. 한 아래로 어, 후, 읍군삼로 이러한 어, 군장이 있어서 하후를 통치하였다. 그 풍속은 산천을 중시하여 산과 내마다 각기 구분하여 함부로 들어가지 않았다. 자, 요것은 책화제도라는 것이고요.
예, 각 부족마다 경계를 정해놓고 침범 시 배상하게 되는 제도, 그리고 동성끼리는 결혼하지 않았다. 배우자를 다른 시족에서 찾는 족외혼의 풍습이 있는 나라, 바로 예, 초기 국가 중에서 바로 동예에 해당하는 것입니다. 여기 대군장이었고 후 우끈 삼로가 있는 것은 어, 동예뿐만 아니라 옥저도 해당이 돼요. 그렇기 때문에 나머지를 보, 어, 볼 때 이제 동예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그 초기 국가는 보통 제천 행사를 꼭 외워둬야 되죠. 동예는 제천 행사가 무천이라는 게 있습니다. 시월에 있죠. 자, 그래서 정답은 삼 번이 되겠고요. 자, 그럼 나머지는 어떤 국가인가 한번 살펴보죠. 연맹왕국으로 발전하였다. 여기 대군장이 없기 때문에 연맹왕국으로 발전하지 못하였습니다. 옥저와 동예는. 아, 그리고 어, 낙랑과 어, 외에 철을 수출하였다. 이것은 삼한이 되겠죠. 삼한 중에서도 특히 이제 가야로 발전하는 변한이 철이 많이 생산해서 수출을 하였다는 기록이 있죠. 그 다음에 혼인 풍습으로 민며느리제, 신혼초에 며느리가 시집살이를 하는 것이죠. 자, 이것은 옥저의 풍습이 되겠고요. 어, 그 다음에 여러 가들이 별도로 사출도, 마우, 저구, 말소, 개, 돼지, 예, 이러한 어, 별도의 어떤 어, 관리구역을 가지고 있는 사출도가 있는 나라는 바로 부여가 에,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동예에 대한 설명을 맞는 거 제철행사 무천 삼 번이 되겠습니다. 다음 삼 번 밑줄 그은 이 나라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사진은 경상북도 고령, 고령이 핵심이네요. 중심으로 발전했던 이 나라, 바로 고령에 있었던 나라, 바로 대가야가 되겠죠. 예. 어, 이 나라의 지산동 음, 사십사 호분입니다. 대가야의 그 주요 고분은 바로 지산동 고분군이 유명하고요. 그리고 뭐 참고로 이제 금관가야는 대성동 고분이 유명합니다. 예. 대가야는 지산동 고분, 예. 꼭 알아두시고요. 예. 자, 이 고분의 발굴을 통해서 이 나라에서 했던 순장의 시제가 확인이 되었다. 자, 대가야에 대해서 물어보는 것이 되겠죠. 대가야는 뭐, 음, 후기 가야 연맹을 이끌었죠. 예. 자, 경자년 사백 년 광개토 대왕이 예, 신라 원조를 통해서 금관가야 중심의 전기가야 연맹이 붕괴가 되고요. 피해를 입지 않은 대가야를 중심으로 후기 가야 연맹이 결성이 되었습니다. 아, 발전을 하다가 아, 금관가야나 대가야나 통합이 되지 못하여서 결국 백제와 신라 사이에서 각축전이 벌어지면서 아, 결국 신라에게 아, 복속이 되는데요. 어, 금관가야는 법흥왕 때인 오백삼십이 년에 신라에 에, 복속이 되고요. 그 다음에 대가야는 삼십 년 뒤인 진흥왕 때인 오백육십이 년에 어, 복속이 됩니다. 진흥왕 때인. 자, 그래서 어, 정답은 바로 일 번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어, 나머지는 어떤 단어인가 살펴보죠. 나당연합군에 의해서 멸망하였다. 자, 가야명은 모두 신라의 복속이 되고요. 나당연합군에 의해서 멸망, 어, 멸망나는 백제와 고구려가 되겠죠. 대가들이 사자, 조의, 선인 등의 자기 구역의 관리를 다스렸다. 이것은 고구려에 해당이 되겠고, 빈민을 구제하기 위한 진대법을 시행하였다. 역시 이것도 고구려죠. 어, 고국천왕 때 을파소의 건의에 따라서 백구십사 년에 시행이 되었습니다. 박석김의 삼성이 교대로 신라를, 아, 왕위를 계승했다. 이것은 신라에 대한 설명이죠. 그래서 어, 대가에 대한 설명, 진흥왕 때 복속이 되었다. 일 번이 되겠습니다. 다음 사 번. 아, 가와 나 어, 사이에 시기에 있었던 사실로 옳은 것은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어, 왕이 태자와 함께 정예군 삼만 명을 거느리고 고구려를 침범하여 평양성을 공격하였다. 이 평양성 전투와 관련되어 있고요. 고구려왕 사유. 자, 이 사유가 바로 어, 고국 원왕이 됩니다. 이 사람이 필사적으로 항전하다가 나란 화살에 맞아 죽었다. 전사한 것이죠. 왕이 병사를 이끌고 물러났다. 고국원왕이 전사한 시점 바로 삼백칠십일 년이죠. 이때 그 왕은 근초고왕이 되겠죠. 백제 최전성기를 이끈. 그 다음에 고구려 왕 거련이, 이 거련이는 바로 어, 장수왕이 됩니다. 아, 바로 고구려의 최전성기를 이끈 왕이죠. 병사 삼만 명을 거느리고 한성, 백제 수도 한성을 어, 포위하였다. 왕은 상황이 어렵게 되자 어찌할 바를 모르다가 아, 기병 수십 명을 거느리고 성문을 나가 서쪽으로 달아났는데 고구려 병사가 왕을 살해하였다. 이 왕은 이제 백제 왕으로서 바로 개로왕이 되겠죠. 이게 바로 사백칠십오 년에 있었던 역사입니다. 그러니까 백제의 최전성기에서 백제의 어, 한성함락, 이제 최 어, 암흑기로 이제 접어드는 시점이죠. 어, 요 사이에 있었던 사실을 찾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요 사이에 이제 어, 고구려는 이제 어떤 왕이 있었느냐? 어, 소수림 왕이 내정개혁을 하고 그 다음에 어, 고국 양왕이라고 좀 존재감이 없는 왕이 잠깐 있었고, 그 다음에 광개토 대왕이 예, 대대적인 정복 사업을 하게 되죠. 예, 이게 이제 삼백구십일 년에서 사백십삼 년 사이에 있고, 그 다음에 장수왕이 예, 이제 사백십삼 년에서 사백구십일 년까지 왕위를 재위하였습니다. 그러니까 이 장수왕 시기 사백칠십오 년 요때까지 사이의 역사 사실을 고르는 거니까 주로 고구려의 전성기 사실을 찾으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하나씩 보도록 하죠. 신라의 법흥왕이 불교를 공인했다. 법흥왕은 이제 신라의 중앙집권을 완성한 왕으로서 육 세기경의 임금이죠. 불교 공인 이차돈의 순교를 통해서 불교를 공인한 것이 오백이십칠 년 뒤고요. 백제의 문주왕이 웅진으로 천도하였다. 자, 이것이 사백칠십오 년인데 어, 여기 보면 개로왕의 아들이 문주왕입니다. 태자 신분으로서 어, 이제 함락되기 직전에 이제 문주를, 태자 문주왕을 이제 보냈죠. 웅진으로. 그래서 죽자 결국 웅진에서 천도를 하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그 사이에 있었던 사실이 아니라 바로 직후에 그러한 사실이 되겠고요. 조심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고구려왕이 어, 태, 태조왕이 옥저를 복속시켰다. 아, 태조왕은 뭐 정확한 연도를 알 필요는 없어요. 예, 이에서 예, 삼 세기경에 예, 그러한 어, 아, 이에서 삼 세기가 아니라 이제 일에서 이 세기경의 예, 그러한 인물입니다. 굉장히 좀 오래 살았죠. 예, 일에서 이 세기경 임금이기 때문에 어, 전혀 해당이 되지 않고요. 광개토 대왕이 백제를 공격하였다. 광개토 대왕은 여기 사이에 반드시 해당이 되죠. 그래서 정답은 사 번이 되겠고요. 아, 그래서 백제를 공격을 해서 한강 이북의 땅을 차지했고, 장수왕은 아예 한강을 점령을 하고 어, 소백산맥 이북까지 다 차지하게 됩니다. 남양만에서. 그 다음에 백제와 고구려가 동맹을 맺고 어, 신라에 대항하였다. 참 조심해야 될 것이, 만약에 이게 그 신라와 백제가 동맹을 맺는다 그러면 맞아요. 사백삼십삼 년 백제 비유왕과 어, 신라 눌지왕. 근데 이것은 뭐라고 되어 있냐면 백제와 고구려가 동맹을 맺고 신라에 대항했다. 그러니까 신라가 굉장히 강력하다는 것이죠. 신라가 강력한 것은 진흥왕 이후니까 예, 육 세기 후반 돼야, 이후에 일이 돼야 됩니다. 정확하게 하자면 이제 칠 세기 들어와서 이제 백제와 고구려가 좀 친선관계를 맺고, 어, 칠 세기 이후 백제의 뭐 무왕이라든지 마지막 이후 의자왕은 신라를 굉장히 많이 공격을 하고, 고구려는, 어, 이제 그 수당과 전쟁을 하면서, 예, 그런 관계 입장이 있었지만, 예, 약간 느슨하게 동맹적 입장은, 예, 맞습니다. 자, 아무튼 어, 가나 사이 시기에 있었던 다시 오는 거 광개토 대왕 시기 사 번이 되겠습니다. 다음 오 번. 다음 기획전에 전시될 문화유산으로 적절한 것을 보기에서, 어, 고른 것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백제의 도교 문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도교라는 것은, 어, 뭐 신선, 불로장생, 뭐 그리고 이제 도교의 핵심 사상이 이제 무위자연이죠. 그러다 보니까 이 자연과 관련된 거, 이런 거 나오면 억지로 하지 않는 거, 뭐 이런 거 나오면은 거의 도교적이라고 보면 돼요. 좀 더 이제, 어, 그냥 단도직입적으로 말하자면 도교와 관련된 고대 문화에서는 딱 네 개가 있는데, 자, 고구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대표적인 것이 사신도가 있습니다. 무덤에서, 어, 도교에서 말하는 그 방위신, 좌청룡 우백호 남주작 북형무, 요 사신도 벽화 그림. 그 다음에 이제 백제가 좀 많이 있는데요. 어, 백제 같은 경우에는 자, 여기 나온 니은에 산수무늬 벽돌이 있습니다. 자, 산수, 자연이죠. 예. 도교적인 건 이상향을 보여주고, 그 다음에 요 니을에 있는 금동대향로가 있습니다. 여기 보면 이제 도교에서 말하는 그 신기한 영험한 동물, 이제 봉황이 보이죠. 예. 이게 다 이제 백제의 문화유산이 되겠고요. 뭐 하나 더 하자면 사택 지적비라는 비문도 이제 도교와 관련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정답은 음, 니은과 어, 리을 바로 사 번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나머지는 어떤 것인지 살펴보죠. 자, 기역은 이제 가야의 그 철제 종장 갑옷이라고 그러죠. 예. 가야가 철로 유명하잖아요. 예. 그 다음에 디귿은, 자, 이것은 조심할 게 이제 연가 칠 년명, 음, 금동 여래 입상이라는 문화유산인데, 자, 이것은 어, 연가 칠 년이라는 것이 이제 고구려 왕하고 관련된 거, 주로 이제 아마 장수왕으로 좀 추정이 되는데요. 그래서 이것은 고구려의 그러한 문화유산이 되겠습니다. 근데 발견된 것은 경남 의령으로서 어, 뭐 가야 아니면 이제 신라 뭐 이쪽 계통과 이제 문화유산이 돼야 되는데 이것이 이제 발견이 되었어요. 그래서 이건 고구려 쪽, 고구려로 좀 알아두시면 되겠고요. 네, 그래서 정답은 도교문화유산 니은 니을이 되겠습니다.